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피롱패롱 피롱패롱입니다. 자, 오늘도 얼음 먹방으로 돌아왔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얼음에다가 이렇게, 아니 물에다가죠. 이 물에다가 얼음을 넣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 어떤 맛이 날까요? 자, 물에다가 얼음을 넣으면 얼음물이 되겠죠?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오, 잠시만요. 아직 얼음을 안 먹었거든요. 얼음을 한번 먹어볼게요. 하, 물만 나오네요. 자, 여기 얼음만 남았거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오늘의 얼음은, 야, 이거는 약간 이제 빙하에 그 조그만 얼음을 딱 또각 조각내서 딱 그걸 먹는 느낌이네요. 정말.